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청담동 탑 <laughs> 준쌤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구독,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 오늘은 여러분들 제 준쌤 머리, 바로 가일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오늘 저 준쌤이 셀프 스타일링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보시면은, 자, 지금 이제 머리를 감고 왔어요. 자, 지금 보이시죠? 자, 머리를 감고 왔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머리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로 드라이하고 고데기하고 하면은 머리 다 타고 막 그래요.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수분을 제거한 다음에 드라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하니까는, 자, 이게 드라이기 사용해가지고 수분 한 십 퍼센트만 남기고, 어, 이렇게 말려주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이제 <laughs> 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머리를 말렸어요. 근데 우리 이제 가일컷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가르마거든요. 가르마. 해서 내가 원하는 가르마, 즉 약간 이 대 팔이든 뭐 칠 대 삼이든 잡으시면 되거든요. 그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디자이너들이 쓰는 바로 이 롤이라는 그 도구예요. 이 롤이라는 도구로 오늘 이제 머리를 할 건데, 자, 일단은 본인이 원하는 가르마, 나는 이 대 팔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거울을 보고요. 이제 이 대 팔을 살짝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딱 선 가 있는 데다가 여기다가 이제 뜨거운 바람을 일 초, 이 초 정도 딱 쐬신 다음에 일, 이 딱 놓으시면 돼요. 자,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그대로 지금 이제 가르마가 딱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로 가르마를 잡아주면 좋은 점은 뭐냐면요, 내가 머리를 막 망칠게요. 머리를 망치더라도 어느 정도 살살만 이렇게 털어줘도 그 가르마를 그대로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드라이로 가르마를 잡는 방법인데, 자, 이제 가일컷, 가일 헤어스타일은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면 한 오십 퍼센트는 끝나요. 자, 지금 보이시죠? 지금 대충 가르마 하나 잡았는데 어느 정도 전체적인 헤어의 쉐입이 조금 완성이 되어 있잖아요. 자, 이제부터 좀 이제 디테일 들어가면 됩니다. 뭐 어느 분들은 정말 앞머리를 이렇게 다, 앞머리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내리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느 분들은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꼬리만 내리시는 이런 스타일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이 꼬리만 내리거든요. 해서 오늘은요, 이 전체적으로 다 내리지 않고, 자, 알, 알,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서 이래요. 이제 제가 디테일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방금 전에 가르마를 나눴잖아요. 이 가르마 나누면 오십 퍼센트는 끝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이 앞머리를 잡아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가르마는 잡았더라도 이 앞머리가 다 내려오잖아요. 이거를 올릴 건데, 이거 올리는 방법이요. 잘 보세요. 일단은 머리를 롤로, 롤로 이렇게 머리를 그냥 끌어올리세요. 롤로 이런 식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살짝 볼륨감을 이렇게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가 동그래졌죠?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자, 롤로 그냥 이마에서부터 훑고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훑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살짝 밑으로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죠. 자, 이제 여기에다가 여기 볼륨감 동그랗게 생겼죠. 여기다가 드라이기 사용해서 뜨거운 바람 일 초, 이 초 정도 주고 일, 이 초 식히면 돼요. 그 다음에 롤을 빼면 돼요. 자, 그럼 보이시죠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지금 이런 쉐입이 완성이 됩니다. 자, 아까 앞머리가 내려왔던 게 지금 보이시죠? 드라이 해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올려도 바로 올라가요. 이게 바로 드라이 했냐 안 했냐의 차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이번엔 여기 머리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여기 머리는 그냥 앞으로 이렇게 삐져나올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정상이에요. 왜냐면은 모류 자체가 사람들은 이렇게 머리 앞으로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드라이 안 하면은 이렇게 나 있는 게 정상이에요. 바로 가일 헤어스타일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여기인데요. 이게 전부 다 뒤로 가져야 돼요. 이게 뒤로. 근데 이거 드라이 안 하면 자꾸 앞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드라이 하는 방법은 이거는 좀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바람을, 바람을 그냥 이쪽 방향으로 쐬는 거예요. 바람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쐬면서 이제 머리를 만져주면 되거든요. 제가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머리를 꼬아주세요. 머리를 그냥 비벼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드라이 뜨거운 바람이잖아요. 뜨거운 바람을 모발에 씌우는 것도 중요한데 모근 쪽에 보내줘야 됩니다. 음. 이게 모발 쪽에만 하면 아무래도 이게 모발 자체가 어, 쉽게 드라이가 안 돼요. 하기 때문에 모근, 즉 뿌리, 뿌리에다가 뜨거운 바람. 그렇다고 여러분들 뜨거운 바람을 모근이 계속 살에다가 이렇게 뭐 디-, 이런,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모근에다가, 모근에다가 뜨거운 바람을 주면서 손가락을 사용해서 모발을 살짝 이렇게 꼬아주면 된다 이거예요. 자, 지금 어느 정도만 제가 모근에 뜨거운 바람을 주고 손으로만 살짝 만졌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모류 자체가 아까는 앞으로 떨어지던 게 지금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를 향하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까지가 이제 한 거의 카이, 가일 헤어스타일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한 거예요. 자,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게 바로 꼬리거든요. 이 꼬리. 이 꼬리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 꼬리는 정말 잡으세요. 꼬리는 그냥 이 롤 사용해가지고 어차피 아까 앞머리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러니까는 꼬리 부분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네, 여기 있죠. 여기다가 이제 뜨거운 바람을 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뜨거운 바람 살짝 주게 되면 딱 놓으면은 꼬리가 딱 생겨요. 어. 자, 그럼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가르마 생겼죠? 앞머리 올렸죠? 옆머리 뒤로 넘겼죠? 그 다음에 꼬리 내렸죠? 이렇게 되면 거의 이제 이 모양의 가일 헤어스타일의 이제 전체적인 쉐입은 다 잡은 건데, 자, 이제부터 제가 디테일하게, 어, 스타일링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디테일하게 하는 건 이 고데기만 있으면 돼요. 자, 이 고데기로 이제 어떤 느낌을 내냐, 어, 뭐 어떤 스타일을 내냐 이런 건데, 자, 일단 제가 고데기를 켤게요. 고데기를 켜서 저는 온도를 백육십 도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 도에 맞춰서 사용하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사용할 고데기는요, 이 글램팜 고데기인데 약간 고데기 보이시죠? 이게 매직기가 아니에요. 약간 볼륨이 들어가 있는 볼륨형 매직기예요. 자, 이걸 사용해서 제가 좀 드라이를 해볼게요. 자, 오늘은 어떤 느낌을 낼 거냐면 음, 약간 거친 느낌의 가일 헤어스타일을 제가 좀 내볼게요. 보통 가일 헤어스타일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깔끔한, 깔끔한 이런 가일 헤어스타일도 괜찮은데, 오늘 제가 낼 거는 고데기를 사용해서 깔끔한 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거친 느낌의 어, 이런 가일 헤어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데기를 그냥 잡고 쭉 이렇게 빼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돼요. 그렇지만 제가 좀 지저분하게 하는 방법은요, 이거를 잡고 흔드는 거예요. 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앞머리를 잡고 살짝 저는 이런 식으로 흔들어 볼게요. 그럼 컬 자체가 약간 이렇게 약간 spin swallow 느낌, 좀 이렇게 약간 좀 거친 느낌으로 나와요. 그 전체적으로 저는 한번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해보겠습니다. 원래 고데기 쓰는 방법이 여러분들 잡고 쭉 빼고, 원래 잡고 쭉 빼고 이런 형식으로 고데기를 사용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은 나는 좀 다른 느낌, 거친 느낌을 내고 싶다고 하면은, 자, 잡아서 그냥 끝을 흔들어 주세요. 그냥 뺐다 꽂다 이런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자, 여기도 그냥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예. 저는 고데기를 이렇게 굴려서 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하나 설명드리자면, 모발을 잡은 다음에, 그러니까 모발을 이렇게 잡잖아요. 잡고 그 자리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거기 머리 상해요. 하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모발을 잡고 왔다 갔다 하면서 빼줘야 돼요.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잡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면 <laughs> 머리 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모발을 잡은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빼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빼줘야 돼요. 이래야지만 좀 거친 느낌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저 준쌤이 좀 마저 완성을 좀 시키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보시면은 어느 정도의 지금 이제 약간 좀 이렇게 거친 느낌으로 제가 어느 정도 드라이를 했는데, 자, 이제 여기입니다. 자, 여기 드라이 할 때는 <laughs> 너 또 왔어요? <laughs> 자, 여기 드라이 할 때는 야, 잡아서 그냥 뒤로만 보내주시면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잡아서 굴려주면 돼요. 어, 여기는 뭐 그렇게까지 뭐 크게 뭐 부시시하게 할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여러분들, 고데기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고데기를 잡고 굴려야 돼요. 이 고데기를 잡고 그냥 빼면은 컬이 안 생겨요. 고데기를, 고데기로 모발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여러분들 고데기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도 어느 정도의 좀 컬감이 생겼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드라이는 끝난 겁니다. 어, 드라이는 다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는 이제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전체적인 이제 뭐 진짜 디테일한 포인트를 잡아주는 건데, 자, 왁스를 이만큼 짤게요. 자, 왁스를 이만큼 짠 다음에 손바닥에 다 묻혀주세요. 손바닥에 전체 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머리에 미친듯이 묻혀, 묻혀주면 돼요. <laughs> 자, 진짜 저 왁스 이렇게 발라요. 자, 여러분들, 자, 왁스를 이제 이렇게 발랐잖아요. 이렇게 바른 이유는요, 골고루 발라지게 하기 위함이에요. 아니, 그럼 준쌤 아까 그렇게 힘들여서 공들여서 드라이 한 거 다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 발랐잖아요. 아까 여러분들이 가일 헤어스타일의 기본 드라이로 어느 정도 잡아놨잖아요. 그걸 이제 손으로 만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손으로 축축축축 만지는 거예요. 거울 보면서 앞으로 어, 내 머리 이러면서 어, 어느 정도의 쉐입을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자, 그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지금 제가 간단하게만 만졌는데도 어느 정도의 드라이, 아까 드라이한 그런 헤어스타일의 모양이 나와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본인들이 조금 더 이제 디테일을 잡아주는 거죠. 어, 왜냐면 뭐 입맛 따라서, 본인의 입맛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나는 좀 이제 거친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은 이제 끝에도 살짝 이런 식으로 이제 꽈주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어, 어차피 아까 드라이 해놨어요. 드라이 해놓은 가르마기 때문에 가르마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은 바로 이렇게 이쁘게 딱 갈라집니다. 음. 자, 여러분, 자, 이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왁스를 발라서 전체적인 이제 쉐입을 다 잡아놨거든요. 자, 보이시죠? 예, 왁스로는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그런 디테일링을 잡아주면 되는데, 자, 이제 왁스로 잡아줬어요. 이제 마지막 남았습니다. 스프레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드라이기로는요 전체적인 모양을 잡는 거고요, 고데기로는 그 모양 잡은 곳에서 디테일을 추가하는 거고요, 왁스는 전체적인 헤어스타일을 이제 고정해주는 역할을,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디테일을 살려주는 그런 역할이고, 마지막 스프레이는 전체적인 <laughs> 헤어스타일의 마지막 고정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드라이 할 때는 정말 필수적인 요소가 어, 드라이기로 어느 정도 모양을 잡는 거, 그 다음 고데기로 디테일, 왁스로 어느 정도 포인트 잡는 거, 그 다음 마지막 스프레이 이런 걸로 고정을 하는 거, 이렇게 네 단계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준쌤은 소중하니까 이거 얼굴 좀 가릴게요. <laughs> 그래서 자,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자, 곧 스프레이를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로 스프레이 많이 쓰면 나중에 샴푸하기도 힘들고 솔직히 뭐 피부에도 두피에도 잘 안 좋긴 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드라이기로 어느 정도 기본을 잡아 놓으면은 어느 정도 모류 자체가 다 그렇게 잡혀 있어요. 하기 때문에 또 게다가 어, 고데기도 했고 왁스까지 발랐으니까 마무리는 굳이 스프레이 많이 안 뿌리고 조금만 뿌려도 딱딱하게 이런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야, 나는 굳이 드라이 안 하고 고데기 안 해도 왁스만으로도 그냥 가일 헤어스타일 할 수 있어. 물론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그 지속력에 대한 차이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드라이기를 하고 이런 헤어스타일을 했냐, 드라이를 안 하고 이런 스타일을 했냐, 이런 거에 대한 지속력은 확실하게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드라이기랑 고데기 이렇게 해가면서 한번 이런 멋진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준쌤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 제 영상 보고 드라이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안 될 거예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거 제 드라이기 셀프 드라이 방법 오늘 제가 이거 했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 번에 빠바박 되면은 여러분들 정말 디자이너 하셔도 돼요. 어, 여러분 저희 헤어 셀프 헤어도 여러분들 그만큼 얼마만큼 연습하냐에 따라 가지고 본인이 스타일링이 조금 더 이렇게 발전하는 어, 그런 거니까는 오늘 영상 보고 따라했다고 해서 야, 이 준쌤아 그거 너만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여러분도 어느 정도 조금씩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저 같은 스타일 뭐 한 몇 분 만에 완성시킬 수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연습이다. <laughs> 그래요. 자, 여러분도 저 같은 헤어스타일 한번 연습해가지고 정말 멋진 스타일, 여러분한테 어울리는 스타일, 그리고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여러분 저 청담동탑 준쌤이었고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